안녕하세요. 프라임공인티비 여러분의 부동산 보좌관 김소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우리 매물, 이십 년 이상 제천시 최고의 상권으로 손꼽히는 청전동 상권 요지에 자리잡고 있는 아주 매력적인 상가주택 되겠습니다. 바로 전면으로 천백 세대 규모의 아파트 단지가 자리하고 있으며 도로변을 중심으로 아파트 상가를 비롯해 수많은 음식점과 호프집 등 다양한 상점들이 즐비한 명실공히 제천시 최고의 번화가 거리라 말할 수 있습니다. 평일 오후부터 주말 저녁까지 이십 대 젊은 층들을 비롯해 다양한 연령층의 사람들이 가장 많이 찾는 번화가로서 코로나 이전까지만 해도 바닥 권리금이 형성될 정도로 인기가 많은 곳입니다. 우리 매물은 일 층 상가, 이 층 원룸 세 칸, 삼 층 원룸 세 칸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매도인께서 이천십칠 년 매입 당시 일억 칠천만 원을 들여서 내외부 올수리를 해놓은 상태로서 신축 같은 컨디션을 자랑합니다. 제천 중앙시내 일 킬로미터, 제천 고속 시외버스 터미널 오백 미터, 케이티엑스 제천역이 이 킬로미터 거리에 있어 입주 조건 또한 우수하며 주위에 다양한 음식점과 편의점, 슈퍼 등 생활 편의시설도 자리하고 있어 원룸 수요 또한 아주 높은 곳입니다. 이천십칠 년 매입 후 단 한 번의 공실도 나지 않은 상가주택으로 현재 월수익 삼백구십만 원씩 안정적으로 발생되고 있으며 심야 전기 보일러와 심야 온수기 또한 삼천만 원을 투자하여 신규로 교체해놓아 난방과 온수 성능이 월등히 높아진 동시에 전기 비용은 오히려 절감되고 있습니다. 매매가격 또한 매입 가격과 수리 비용을 감안한다면 원가에도 못 미치는 아주 착한 금액으로 책정되었으며 매매가격 기준 연 수익률이 무려 구 점 칠 퍼센트에 달하는 우수한 수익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상가주택으로는 보기 드문 고수익률 매물로서 은퇴를 앞두시거나 든든한 노후 대책을 계획하시는 모든 분들께 적극 추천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하셔서 멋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매물은 충청북도 제천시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우리 매물이 자리 잡은 제천시 청전동은 제천 시내권 북쪽 좌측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위로는 의림지 유원지와 세명대를 품고 있는 모산동이 접하고 있으며 좌측으로는 하소동, 우측으로는 장낙동이 접하고 있는 곳입니다. 우리 매물이 자리 잡은 곳은 청전동 중에서도 천구백구십 년 중반에 택지 개발되어 아파트 단지와 다양한 상가주택들이 분포한 곳으로 이십여 년이 지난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찾는 손꼽히는 번화가 지역입니다. 우리 매물 바로 전면으로는 천백 세대에 이르는 아파트 단지가 분포하고 있으며 도로변을 따라 다양한 상가주택들이 즐비하는 요지 중의 요지입니다. 우리 매물은 아파트 단지를 마주보며 이 차선 도로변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도로변을 따라 다양한 상가주택들이 즐비하고 매물 후면으로는 전형적인 단독주택단지가 형성되어 있어 생활 편의성 또한 우수합니다. 우리 매물은 내구성이 가장 강하고 탄탄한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건축되었으며 일 층, 이 층, 삼 층 각 삼십삼 평씩 이루어져 있습니다. 지하에도 전기 온수기 설비 두 대와 창고가 마련되어 있으며 옥상에도 심야 전기 보일러 두 대와 인버터 시설 창고가 각각 설치되어 있습니다. 일 층 상가 세 칸, 이 층 원룸 세 칸, 삼 층 원룸 세 칸으로 설계되어 있으며 원룸의 경우 풀옵션으로 세팅되어 있습니다. 우리 매물은 천구백구십육 년 십이월 준공된 상가주택이라 연식이 제법 있지만 매도인께서 이천십칠 년 매입 후 전층 모두 뼈대만 남기고 내외부 리모델링을 완료하였으며 외벽 단열 작업과 상가 및 원룸 인테리어까지 완벽하게 공사하여 앞으로 돈 들어갈 일 전혀 없는 짱짱한 컨디션을 자랑합니다. 현재 일 층 상가에서 월세 백오십만 원, 이 층에서 월세 백이십만 원, 삼 층에서 월세 백이십만 원, 총 삼백구십만 원씩 월 수입이 발생하고 있으며 전체 임대보증금은 삼천육백만 원입니다. 요즘 상가주택 수익률로는 아주 훌륭한 구 점 칠 퍼센트의 수익률을 자랑하며 현재 수년간 공실 없이 안정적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우리 매물은 대지 백칠십칠 점 육 제곱미터 오십삼 점 칠 평이고 용도지역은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그럼 현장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우리 매물 전면으로 아파트 단지와 마주하고 있는 이 차선 도로망이 있습니다. 도로변으로는 아파트 상가와 다양한 상가주택들이 양쪽 방향으로 수백 미터 즐비하며 번화가 상권을 이루고 있습니다.
우리 매물 전면 전경입니다. 깔끔한 베이지 계열의 외벽 타일로 마감해 놓았으며 블랙 프레임으로 모든 창호를 새로 설계해 놓아 신축 건물이라고 해도 손색이 없을 만큼 말끔한 컨디션을 자랑합니다. 우리 매물 우측으로 이 층과 삼 층 원룸 주 출입구가 있습니다. 건물 측면 또한 진한 베이지 색상의 드라이비트 마감 시공하여 단열면에서도 아주 우수합니다. 우리 매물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이 층, 삼 층 원룸 세대입니다. 이 층 삼 세대, 삼 층 삼 세대 총 여섯 세대의 원룸이 구성되어 있으며 모든 원룸이 만실인 관계로 실내 촬영이 불가하여 입주 전 내부 사진으로 대체해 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원룸 출입문부터 내부 시설까지 모두 리모델링 완비하였으며 신축 풀옵션 원룸 컨디션과 비교해도 전혀 뒤처지지 않을 만큼 깔끔한 구성을 자랑합니다. 또한 우리 매물은 심야 전기 보일러 설비와 심야 전기 온수기 설비로 인해 원룸별 난방비가 상당히 절감될 수 있는 큰 장점을 가지고 있어 세입자들의 만족도가 아주 높습니다. 우리 매물 옥상입니다. 삼천만 원을 들여 신규로 심야 전기 보일러 시설을 교체해 놓았으며 축열기와 인버터기도 추가로 설치해서 전기요금이 상당히 절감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이천십팔 년도에 신축 설비해 놓은 시설이라 앞으로 이삼십 년 이상은 잔고장 없이 사용 가능하다고 합니다. 지하 창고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지하 창고에는 심야 전기를 이용한 전기 온수기 두 대가 설치되어 있으며 각각 이 층과 삼 층 원룸 세대의 온수를 담당하는 설비입니다. 보일러를 가동시키지 않아도 일 년 내내 온수가 나오는 시설로서 전기료가 아주 저렴한 장점이 있으며 전기 온수기 시설 또한 신규로 교체해 놓아 앞으로 수십 년은 끄떡없이 사용 가능합니다. 일 층 상가 공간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 층 상가의 경우 총 세 칸 중 두 칸은 퓨전 바로 운영 중에 있으며 나머지 한 칸은 무인 커피숍 및 휴대폰 판매장으로 활용 중에 있습니다. 상가 뒤편으로 남녀 화장실이 깔끔하게 구비되어 있으며 건물 뒤편으로 나가면 편안하게 커피를 마실 수 있는 테이블 테라스 공간이 잘 꾸며져 있습니다.
오늘 보신 제천시 청전동 우리 매물 어떠셨나요? 천백 세대의 아파트 단지를 바로 맞은편에 두고 있으며 제천 시내에서 가장 인기 많고 편의시설이 다양하게 분포된 중심 상권 속 매력 만점의 입지를 갖춘 우리 매물입니다. 매매 가격은 오억 삼천만 원으로 책정되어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매입 후 일억 칠천만 원을 들여 내외부 전체 리모델링을 완비하여 앞으로 전혀 돈 들어갈 일 없는 짱짱한 컨디션을 가진 우리 매물입니다. 영상으로 모든 것을 다 보여드리고 설명드리기엔 한계가 있는 점 널리 양해 부탁드리며 언제든지 전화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편안한 아파트에 거주하면서 상가 삼 층까지 알차게 세를 주고 운영해보고 싶은 계획을 가지셨던 모든 분들께 적극 추천드립니다. 일 층은 안정적인 상가, 그리고 이 층과 삼 층은 원룸으로 나누어 설계하여 최고의 수익률을 자랑하는 매력 만점 우리 매물입니다. 안정적이고 든든한 월수익 삼백구십만 원, 요즘 시대 보기 드문 수익률 구 점 칠 퍼센트를 자랑하는 우리 매물입니다. 우리 매물 하나면 우리 부모님들 그리고 우리 가족 모두 노후 대비 걱정 끝입니다. 백 세 시대가 무색할 만큼 노후가 길어진 요즘, 안정적인 노후 보좌관 하나 잘 장만해 놓으신다면 열 아들 부럽지 않는 든든한 삶의 동반자가 될 수 있습니다. 부동산 보좌관 김소장, 오늘도 여러분의 멋진 소망과 행복을 위해 열심히 뛰겠습니다. 항상 여러분의 멋진 인생을 응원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